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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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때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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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Don't do it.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뭐냐면요, 게임에도 랜덤 박스가 있습니다. 랜덤 박스가 뭡니까? 자, 이제 판매자가 뭐 박스 10개를 팔아. 요거를 어디에는 뭐 좋은 20만원짜리가 들어가 있고 어디에는 5천원짜리가 들어가 있고 막 섞여 있는 거야. 하나당 10만원에 파는 거지, 사람들한테. 그래가지고 뭐
어떤 사람은 샀더니 나는 10,000원 주고 샀더니 15만원짜리 좋은 게 나왔네. 나는 뭐 5천원짜리 샀는데 뭐.
이제 그런 게 이제 랜덤 박스인데, 요 랜덤 박스가 사실 게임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번 그 랜덤 뽑기를 해볼 겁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는 거, 1번, 여러분들이 10,000원을 주고 샀을 때 랜덤 뽑기를 10,000원짜리보다 비싼 게 나올 확률은 거의 없어요. 2번, 게임이 똥게임이 많습니다, 그 안에. 아, 그리고 3번, 가끔가다 약겜도 나온다고 해요. 약겜도 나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눈으로만 보고 실천하시는 거는 사지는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어. 레전더리는 비싸 좀. 레전더리는 한 개에 4,400원이야. 프리미엄은 5개에 3,000원이야. 근데 일반 킴은 5개에 2,000원입니다. 어느 걸로 해볼까? 일단 5개만 살 거거든. 5개만 살 건데 프리미엄 5개 갈까? 그럼 프리미엄 5개? 프리미엄 그럼 5개로 해볼까? 프리미엄 키, 스팀 키 5개 안 사볼게요. 어? 보안상의 이유로 비밀번호를 재설정하라고? 내 페이팔 털렸나? 아, 열받네. 자꾸 나보고 로봇이래. 이럴 때는 scav죠. Scav 갔다 오겠습니다. 5분 기다려야 돼서 scav 한 번만 갔다 올게. 한 번만. 아, 씨발. 자, 39분 됐으니까 블락 풀렸겠지? 아직도 블락이야. 아, 님은 그냥 훅 됐다고요? 그럼 저 5개만 사주세요. 사준다고? 진짜? 프리미엄으로 5개만 사주라. 아, 둘 중에 한 명만 사줘요. 10개는 하고 싶지 않아요. 약겜 나오면 어떡해. <laughs> 둘 중에 한 번만 사주세요. 아, 레전더리 한 개만? 아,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한 개에 5개씩 게임이 들어있는 거라고? 그럼 25. 나 무슨 스팸 메일 같이 왔는데 이거 다 게임이었어? 자, 레전더리는 코드로 주셔가지고 이거는 지금 등록하겠습니다. 자, 레전더리부터 한번 구경을 해봅시다. 오, 수상 경력도 있대요. <laughs> 게임 귀여운데? 전혀 똥게임 아닌 것 같은데? 어드벤처 게임 같고, 어드벤처 게임. 와, 21,000원짜리. 평가도 있... 어? 재밌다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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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같아. 오, 분위기 좋아.
<laughs> 벌새다. 와, 개귀여워. 누들이 누구야? 누들이 뱀 이름인가? 어떻게 뱀 이름이 국수? 국수! 뭔가 잘못됐어! 마우스로 움직여. 오! 오! 와! 와, 움직이는 느낌 봐, 님들. 이게 막 잘하면 꼬이나, 이렇게? 오! <laughs> 가보자. 오, 뭐야. 점점 빨라지나, 먹으면? 길어지나? 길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오케이. 스페이스바 누르면 머리를 든대요. 허! 개 귀엽네. 안돼, 안돼, 안돼. 먹고 가야지. 오! 아! 오! 아! 야, 야, 저 먹으면 안 되냐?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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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승천! 잠깐 표정부터가 아씨 귀찮은 뒤지겠네. 아씨, 저 새새끼 잡아먹어봐라. 약간 이런 느낌. 오, 요거를 요렇게럼. 와우! 댐! 게임 죽이는데. 와, 힘을 받아야 돼 어디에. 어우, 잘 만들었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아, 글로 가라고? 알아 임마. 나 뱀이야. 사실 거기 날아다니는 새끼가 훈수야. 어? 배때기 땅에 닿지도 않으면서. 요렇게럼 점프! 좋았어. 뭐라고? 뭐 하래요? 뭐야? 너 나 들어올릴 수도 있어? 뭐지? 그거 왜 들어올림? 아, 놔야, 임마, 놔야. 가자! 날아보자! 오! 야, 들어올려! 야! 그래서 한 바퀴 감고 여기는 그냥 올라가도 될 듯? 워낙 틈새가 많아가지고. 와, 저거 올라가라고? 너무 빡센 거 아니야? 나를 무슨 뱀으로 하나. 알아 임마, 나 뱀이야. 오, 야, 들어줘. 아, 안 돼. 자, 죽을 거야. <laughs> 자, 지금까지 뱀 게임이었습니다. Fun with ragdoll. 오. <laughs> 아, 이건 갓겜이다. 갓겜 등급. 월드 브라우저. 폴가이즈. 와, 지린다.
Are you serious?
<laughs> 잡아 던질 수 있어.
Watch it.
어, 이쪽이다. 어, 이거 아닌데? 여기다.
Are you serious?
어, 이 새끼 일로와! <laughs> 여기도 아니야.
Oh, there's no need for that.
뭘 봐? <laughs> 우후! 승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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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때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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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게임으로 갑시다. 네. <laughs> 와, 갓겜 등극. 망설일 필요가 없어. 야, 생각 고민 안 해도 돼, 이게. 야, 가필드가 레이싱을 한다고? 이거 무조건 해야지. 아니, 주인공으로 해야지. 뭐 차 색깔만 달라지는데 성능이 달라져요. 컨트롤로 극복하자. 핸들링보다는 속도랑 가속도지. 요거다. Let's go. 덤벼. 컨트롤 모르는데 WSD 맞을까? 아, 아니네. 방향키네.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왜 익숙한 게임의 향기가? 이거 어디선가 많이 본 컨트롤인데? 마리오! 우후! 우라후! <laughs> 다음 게임 프린세스 이사벨라. 오, 이름부터가 공주 이사벨라야. 한국어로 돼 있어. <laughs> 아, 나 이거 할 거야. 재밌어 보여. 어? 기아의 이름? 기아의 이름? 조철봉.
Mirror, mirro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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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Bella, dear, sweet Bella. Soon she and I will become one, just like her mother before her.
뭐지? 주술로 엄마를 낫게 하래. 헉! 이사벨라 영혼의 첫 번째 후계자 팅커벨.
Bella, after all these years of searching, though she has your mother, and though this, but heed my words, we need to seek out your three fairy god of your.
가장 큰 것을 시작해서 가장 작은 모든 조각 중심 기둥으로 쌓아라는데? 하노이 탑이네요? 짜란!
You found Dragon. He can teach you how to use. I think I saw him circling overhead in the field. Let's go see.
말 개빨라, 요정. 매너가 있네. 누구세요? 드래곤?
Bella, good to see you're still in one piece.
순진무구하게 생겼어.
Wretched witch is back and has cursed the land and kidnapped your fairy godmothers.
눈망울이 꽃사슴이야. 넌 용이 아니야. 꽃사슴이야.
If you can find my flute, you'll be able...
용플룻.
Ah, you found... Now listen, if you need help... Yeah, I'll show you.
가라! 리자몽! 훌륭하다. 이것이 우리 집인가? 우리 집 개 무섭게 생겼네. 악마의 물체를 모두 찾으시오. 악마다! 악마다! 악마! 악마! 암모나이트는 악마 아니야? 거미! 악마. 거미 허문데? 문어! 악마! 문어 싫어하나봐. 뭐야, 방금 모두 눈알! 눈알 싫어하나봐. 문어! 문어. 뱀, 뱀. 악마. 지네? 지네. 오케이. 하나 더, 님들. 하나 더 있어? 어디? 뱀! 죽어라! 오케이. 우리 집이 아름다워졌어. Beautiful my home, my God. 오, 지팡이로 특정 물체를 부술 수 있대. 깨져라, 전등! 오, 이것은 초상화 조각. 여기 넣으면 안 돼? 5개 모아야 돼. 일단 나가서 윙가르디움 레비오쏴. 그렇지. 윙가르디움 레비오쏴. 레비오쏴. 그렇지. 쏴. 오케이. <laughs> 완성했나? 오케이. 들어가. 뭘 배치하라고? 꽃에 나비. 아니야? 새, 새. 오케이, 완성. 개고수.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게임 너무 어려운데? 아니, 이거 애들용 게임 맞아? 됐다. 고수. 와! 오!
아, 또 찾아? 안 찾아 이제. 귀찮아. 이사벨라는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좋아, 이렇게 <laughs> 좋아, 이렇게 랜덤 박스 한번 열어봤습니다. 아, 생각보다 똥게임이 별로 안 나왔네. 난 좀 놀라운걸.